사람들은 언제 죽을까? 심장에 총을 맞았을 때? 맹독 버섯 스프를 마셨을 때? 아니, 사람은 일만 존나게 하다 보면 죽는 거야. 그래서 나는 지금 죽지 않기 위해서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내 행복과 내 인생을 찾아 그리고 죽지 않기 위해서 떠나고 있는 중이야. 오늘 내가 하려는 얘기의 주제도 번아웃을 피하는 방법이야. 내가 이렇게 지금 여행을 떠나고 있는 이유도 그렇고, 사람에게는 휴식이란 게 반드시 필요해. 반드시. 내가 지금 10년 넘게 이렇게 일을 하면서 이 번아웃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본 지 그렇게 오래되지가 않았거든? 특히 나 같은 경우에 지금 회사가 5번째 회사인데 지금 회사로 옮길 때를 제외하고는 금요일 퇴사, 월요일 입사. 그러니까 이렇게 주말에 잠깐 쉬고 바로 회사를 옮겨서 이어왔단 말이야. 그러다가 이제 내가 결혼을 하게 되고 신혼여행을 갔다 오면서 굉장히 긴 기간을 휴가로 사용을 한 이후에, 아, 이 휴식이라는 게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구나. 이 휴식이라는 게 직장인에게 굉장히 좋은, 그리고 반드시 필요한 것이구나. 이런 걸 느끼게 됐어. 그래서 이번 휴가 기간 동안 내가 이번에도 휴가를 내서 이 여행도 갔다 오고 그런 거거든. 이번 휴가 기간 동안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 누구보다 열심히 아무것도 안 해보자. 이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왜 영상을 올리지 않느냐 그렇게 구박을 해도 나의 다짐을 지키기 위해서 영상 촬영도 하지 않았고 그 외에 그 어떤 것도 하지 않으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한 결과 정말 휴식다운 휴식을 취할 수 있었어. 봐봐 이거. 내가 이렇게 좋은 자연 환경을 눈으로 보고 즐기고 있는데, 영상 촬영을 하고 유튜브 어떻게 올리고 돌아가서 어떻게 또 일을 하고 뭐 이런 거 내가 생각해야겠니? 지금 이 휴가를 즐기고 있어야지. 안 그래? 니들도 즐겨 자연을.
안 돼. 너무 가까이 가지 마.
나는 솔직히 다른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번아웃을 극복하고 아니면 이런 번아웃이 오지 않기 위해서 대비하는지 잘 몰라. 이거는 개인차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 나도. 그래서 내가 번아웃을 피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거든. 나는 그냥 쉬어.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쉬어. 미래, 그러니까 오늘만 산다. 약간 이런 느낌? 내일은 없다. 내일은 망할 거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쉬는 거야. 아무런 고민도 하지 않고 돌아가서 내가 정말 힘든 일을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 왔어도 생각하지 않아. 그냥 쉬어. 심지어 이번 휴가 기간은 내가 이 휴가 기간 내에서 여행을 갔다 온 시간이 한 3일 정도밖에 되지 않고 나머지 한 7일 정도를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서 그냥 놀았어. 물론 엄청 바빴지. 싸고 자고 일어나서 빈둥대고 먹고 또 빈둥대다가 또 졸리면 자고 싸고 또 졸리면 자고 이렇게 하느라 굉장히 바쁘긴 했지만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 보았을 땐 아무것도 안 하는 인간처럼 정말 한량처럼 놀았어. 이건 내가 휴가 기간 동안 약속이 있어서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었는데 이때도 최대한 아무것도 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야. 가게 앞에 앉아서 그냥 저 먼 곳만 바라보면서 세월아 네월아 그냥 앉아 있었어. 왜? 내 이번 휴가 기간의 목표는 그 누구보다 열심히 아무것도 안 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장작 열흘 정도의 휴가를 마치고 출근하는 길이야. 이제 내 몸은 완벽하게 휴식을 취해서 리프레시를 거치고 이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어. 시발 아닌가 봐. 지금 퇴근하고 있거든. 출근 첫날부터 힘들어. 역시 사람은 놀아야 되나 봐. 일을 하면 충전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한 방에 소진이야 그냥. 끝.